네. 누가 그러더라고요.
뭐라?
줄 잘 타면 빨리 성공한다고. 나는 그냥 어린 마음에 그 줄이 이 줄인 줄 알고 공부도 안 하고 이렇게 열심히 그냥 타고 있는데 성공은 개뿔.
어. 아이고 저런.
맨날 이거 엉덩이만 터졌었고.
아이고 엉덩이만 터지면 다 이게 여도 터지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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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다 터진다 막.
그렇지.
아이,
광대라고 손가락질이나 했었고.
아이고 그랬구나.
그래도 말이야, 내가 줄 타고 나서 딱 한 가지 좋은 것이 있는데, 그것은 바로 오늘같이 이렇게 좋은 행사에 이렇게 좋은 분들과 함께 할 수 있다는.
어. 아이, 좋은 것이 바로 어. 어.